안녕하세요. Easy COOK Fast COOK의 은선입니다. 오늘은 제가 쫄볶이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<laughs> 예. 근데 당연히 예, 양념장 간을 제가 못 맞추기 때문에 예, 진짜 쫄면을 이용할 겁니다. 자, 진짜 쫄면, 예, 그리고 쌀떡, 파, 어묵, 양배추입니다. 끝입니다. 그러면 냄, 냄비에 한 컵 반 분량의 물을 넣고 끓여줍니다. 예, 여러분도 이제 좀 익숙해지셨을 텐데요. 저는 이제 찬물부터 넣습니다. 건더기 붓고 쫄면, 끓기 시작하면 이 분. 끓기 시작하면 이 분을 끓였으면 불을 약불로 줄여주시고요. 그리고 지금 저희는 쫄면이 아니고 쫄볶이 만드는 거잖아요. 그래서 양념을 예, 설탕, 고춧가루, 예, 몇 개 드시고 싶으시면 뭐 고춧가루는 더 넣으셔도 되는데, 아, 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오뚜기가 좀 양념이 충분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제가 그 오뚜기 쫄면 많이 이용한다고. 그래서 양념 너무 많이 넣으시면 예, 오히려 매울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준비된 파, 어묵, 양배추 싹 다 넣고요. 그리고 예, 넣어주고요. 그리고 지금 양념장도 같이 넣을 겁니다. 알뜰하게. 이게 진짜 쫄면이다 보니까 면이 꼬불꼬불해서 그 저기 <laughs> 쫄면 같은 느낌은 아니, 아닌데 아마 식감은 쫄면 식감일 거, 예, 쫄면 식감이 날 겁니다. 어, 파향이 싫으신 분은 좀 더 익히셔도 되고요. 아이, 파 정도는 날로 먹을 수 있어 이러신 분들은 예, 다 됐죠 지금. 예, 국물도 거의 없습니다. 자, 또 너무 간단하게 한 개의 요리가 완성이 됐네요. 그릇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김, 김땡 천국스러운 접시입니다. <laughs> 담고요. 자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죠? 쫄면은 포크입니다. <laughs> 그건 제 개-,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그냥. 아이고, 쫄깃쫄깃해. 쫄깃쫄깃함이 느껴지네요. <laughs> 엄청 뜨거울 것 같은데. 우리가 아는, 예, 그 쫄볶이 맛 나고요. 떡사리하고, 예, 파는 꼭 넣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이 그 진짜 쫄면이요, 이 양념 베이스가 고추장 맛이 좀 나네요. 그래서 오히려 또 쫄면스럽습니다. <laughs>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